KT 라이브 스테이지.
5G 라이브 스테이지.
안녕하세요. KT 라이브 스테이지의 탁 하면 탁 하는 MC 원탁입니다. Hello, welcome to KT Live Stage. I'm MC 원탁.
네, KT 라이브 스테이지의 비타민 MC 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Hello, 비타민 from KT Live Stage. I'm MC 나연. Nice to meet you.
네, 나연 씨, 저희 안 본 사이에 뭐 하고 지냈어요?
저는 오늘 라이브 스테이지로 만난 날을 기다리며 집에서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운동도 하고 연기 연습도 하고 늘 똑같이 보낸 것 같아요.
음, 음, 오.
원탁 씨는 어떻게 지냈어요?
네, 저도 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곡 작업도 하고요. 많은 공연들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요즘 직접적으로 공연은 할 수도 볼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인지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언택트 공연을 하더라고요. 직접 공연장에 가서 봐도 멋있지만 안방 1열에서 시청해도 여전히 멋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요즘 언택트 공연이 하나의 또 다른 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에 발맞춰 저희 라이브 스테이지도 오늘 여러분이 어디에서 함께하든 최대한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첫 무대부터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이 정말 대단한데요. 미스트롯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눈도장을 찍은 장하온 씨가 라이브 스테이지에 찾아왔습니다.
네, 특히 오늘 준비한 곡은 뮤지컬 느낌의 인트로가 매력적인 나나 너너너인데요.
네.
나를 떠나지 말라는 애절한 사랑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우리 신나게 go go 해볼까요?
네, 장하온의 나나 너너너입니다.
Music start.
Music start! 오, 네, 역시 한국인 하면 흥, 흥하면 트로트.
와. <laughs> 네. 네.
분위기를 띄우는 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나나나나나. 와, 보면 볼수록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중독되는 게 트로트의 매력이자 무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나연 씨, 나연 씨는 본인의 가장 큰 무기가 뭐라고 생각해요?
네. 저요. 저는 아무래도 비타민이니까 통통 튀는 발랄함?
네. 음.
<laughs> 네, 원탁 씨는요?
아, 네.
<laughs>
제 무기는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편안함, 그리고 안정감을 주는 듬직함, 믿음, 신뢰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아, <laughs> 네.
네.
맞는지 아닌지는 이 시간을 함께 해주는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네, 저희 라이브 스테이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리라고 믿으면서 다음 무대 소개해 드릴게요. 상큼, 발랄, 심쿵, 깜찍 4인 4색의 무기를 지닌 하이틴 걸그룹 하이큐티인데요. 어깨춤을 추게 만들 정도로 중독성이 강한 Try Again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특히 이 곡은 힘을 내세요, 잘 될 거예요 라는 메시지를 담은 만큼 힘든 시기를 보내는 분들에게 파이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 같이 파이팅 할 수 있게 빨리 가볼까요?
네, Music start!
스타트!
오!
와, 진짜 정말 파이팅이 느껴지는 기분이 절로 up되는 무대였습니다.
네, KT 라이브 스테이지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바로 5G를 통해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멋진 무대를 전 세계에 전하고 있습니다.
KT Live Stage is being broadcast live not only in Korea but also globally. And this program delivers K-pop artists' great performance to the world with 5G.
네, 원탁 씨, 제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
네. 네, 물어보세요.
잘 고민하고 대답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와 어울리는 동화 하면은 뭐가 떠오르세요?
동화야 공주, 뭐 인어공주, 잠자는 숲속의 공주, 뭐 이런 공주님들을 말해야 되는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넌 대답만 해 이런 건가요?
에이, 원탁 씨, 저를 뭘로 보시고 저 되게 마음이 열려 있는 사람이에요.
그쵸, 아니죠?
정말 궁금해서 그러니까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네, 진짜죠.
그렇다니까요. 신뢰감 강한 원탁 씨, 저를 믿으세요.
그러면 나연 씨는 라이브 스테이지의 비타민 MC시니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앨리스, 인정. 어디로 튈지 모르고 통통 튀는 게 저 좀 닮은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앨리스를 이상한 나라로 이끄는 그 귀여운 토끼 있잖아요.
아, 아니고. 네?
그 토끼가 그 앨리스한테 길을 안내를 하잖아요. 나연 씨도 라이브 스테이지의 MC니까 시청자분들한테 길을 인도한다 해서 뭐 이렇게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네, 알겠습니다.
네.
믿음직스러운 원탁 씨니까 지금 막 지어낸 거 아니라고, 네, 믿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요. 그리고 다음 무대가 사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모티브로 한 곡이거든요.
오, 원탁 씨의 큰 그림. 네, 바로 다음 곡이 LST의 드림인데요.
네.
여자를 따라 굴로 들어간 남자가 이 낯선 공간이 싫지 않다, 너도 날 좋아하는 것 같다, 이런 설렘이 담긴 곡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 빨리 만나볼까요?
네, music start.
스타트! 토끼 토끼! <laughs> 원탁 씨가 저는 길을 안내하는 귀여운 토끼라고 하셨으니까.
<laughs> 와우. 네, 귀여운 토끼 맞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도 다음 무대 안내 부탁드리죠, 토끼 씨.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얼마 전 많은 사랑을 받았던 드라마 꽃길만 걸어요에서 OST에 참여하며 화제가 되었던 베트남의 국민 걸그룹 라임 출신의 래퍼 이본 씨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와.
한국에서의 홀로서기로 첫 앨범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네, 특히 개성 있고 상큼한 목소리로 주목을 받고 있는 테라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춰 더욱더 완성된 무대를 보여준다고 하니까 기대가 아주 큽니다.
네, 제목처럼 좋은 날만 있기를 바라며 이본 테라가 함께 합니다. Better Day.
만나볼까요?
Music start!
Music start.
나연 씨, 나연 씨 그거 알아요?
응?
나연 씨의 그 강력한 라이벌이 등장했다는 거.
어떤가요? 제 라이벌이요?
네.
왜요? 혹시 토끼의 라이벌 거북이라도 등장했나요?
아이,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네.
그 나연 씨가 우리 라이브 스테이지의 비타민이잖아요, 비타민. 그래서 비타민 소녀가 나타났다고요.
정말요?
네.
비타민으로 절 이기기란 쉽지 않은데.
네, <laughs> 심지어 이분은요, 기쁜 일이 있어도 슬픈 일이 있어도 언제 어디서든 내 이름을 불러주면 같이 기뻐해주고 같이 슬픔을 나눠준다고 노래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거 저도 가능합니다.
그래요?
라이브 스테이지를 사랑해주는 여러분들이 부른다면 어디서든 언제든 달려가 비타민 MC 나연이라고요.
네.
토끼토끼 토끼토끼. <laughs> 이래도 안 되나요? <laughs> 여러분, <laughs> 제가 언제나 비타민 되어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네, 뭐 제가 아는 나연 씨 안에서 이거는 진짜 진심이네요.
맞아요.
네.
<laughs> 그럼 당연하죠. 전 라이브 스테이지 앞에선 늘 진심입니다.
네네, 나연 씨는 라이브 스테이지의 에너지를 책임지는 cutie MC, 그리고 이분은 톡톡 튀는 voice로 눈과 귀를 만족시키는 cutie 트롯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부르면 어디든 함께하는 우연정 씨입니다. 그럼 내 이름을 불러줘 함께할까요?
네, 다 같이 music start!
Music start!
네, 신인 아티스트들의 다양한 음악을 모바일로 언제 어디서든 보고 들을 수 있는 라이브 스트리밍 음악 방송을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정말 신기하고 대단합니다. 오늘도 KT 라이브 스테이지를 찾아봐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You're watching a live streaming music show right now. Thank you for coming back to KT Live Stage today.
KT 라이브 스테이지는요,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라이브로 방송되고 있습니다.
KT Live Stage is being broadcast live not only in Korea but also globally.
국내에서는 시즌, 홍콩에서는 미구씨, 그리고 유튜브의 미구 채널에서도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 세계의 다양한 시청자를 만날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하네요.
You can watch the show on the season in Korea, Migu C app in Hong Kong, and Migu channel on YouTube. We are so happy to meet so many viewers from all over the world.
지금까지 신나게 달렸다면 이번에는 슬픈 발라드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 아, 네.
곡 제목만 들어도 가슴이 아파와요.
아, 네. 제목뿐만 아니라 곡을 들으면요, 그 아픔이 더 절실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순간 별것 아닌 눈빛도 너를 불안하게 할 거야. 뭔가 사소한 눈빛 안에서 알 수 있는 이별. 이게 가사인데 이 가사 속에서 그 쓸쓸함이 좀 상상되지 않으세요?
네, 그럼 잠시 저희 그 슬픔에 함께 빠져볼까요?
네, 권민재 씨입니다. 이별 준비.
Music start.
스타트.
네, 역시 경험이 녹아있는 가사라 그런지 더 마음에 와닿은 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원탁 씨는 이런 이별을 겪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아, 뭔가 생각만 해도 슬픈데요. 이런 경험은 피해갈 수만 있다면 피해가고 싶네요. 나연 씨는 어때요?
저는 마음도 몸도 멘탈도 진짜 상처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와, 멘탈까지. 근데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이별도 많이 겪어봐야 더 좋은 곡도 만들고 더 좋은 연기도 할 수 있다고. 네.
그럼 그렇다면 원탁 씨는 좋은 곡을 위해 가슴 아픈 이별 괜찮다?
뭐 굳이 겪고 싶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겪게 된다면 이런 말도 있으니 좋게 생각할 수 있다 이거죠.
역시 우리의 원탁 씨 긍정적인 분이셨군요.
네, 지나간 일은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네, 원탁 씨만큼 마음 강한 분이 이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별 후에 나를 더 사랑하겠다는 진정한 센 언니입니다.
네, 걸 크러쉬 넘치는 분인 만큼 직설적인 가사가 더욱더 돋보이지 않나 싶은데요. 나다가 부릅니다.
네, music start.
Music start.
오, 네.
와.
저희 라이브 스테이지에서 지금까지 만났던 분들 중에 가장 센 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역시 다양한 무대를 만날 수 있는 라이브 스테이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장르 불문하고 트로트부터 발라드, 댄스, 힙합까지 각양각색의 음악과 함께한 라이브 스테이지. 근데 아쉽게도 오늘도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벌써요?
네.
너무 아쉬워요.
오늘따라 시간이 더 금방 지나간 것 같은데요. 저희는 또 다음에도 다양한 음악과 함께 찾아올 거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마지막 무대는 지난 시간에도 저희 라이브 스테이지와 함께해 힘을 듬뿍 주셨던 분들입니다.
네.
으라차!
네, 그들을 따르며 그들만의 스테이지를 제대로 즐겨볼까요?
네, 바로 me.
Follow, follow me. 네.
<laughs> 네, 여러분 이 곡을 들으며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으라차 으라차 파이팅 하세요.
네, 저희는요 다음 시간에 더 파이팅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페이블입니다. 으라차.
여러분 안녕!
안녕.